그냥 반대편이 안 보여. 다음에 찍어, 다음에.
저 이번 주 뛰지를 못해서.
너 왜 다쳤어?
<laughs> 저 사랑니 뺐어요.
사랑니 뺐다고?
네.
이빨 때문에 못 뛴다는 거야?
네. 격한 운동 하지 말래요.
키퍼가 더 격할 것 같은데 그러면?
아, 키퍼는 들 뛰잖아요. 이렇게 앞 높아지면 다시 피 딱 찢은 거 터진다고.
<coughs> 근데 아니, 사랑니는 빼고 다음날 운동이 돼. 사랑니는 괜찮아.
근데 아직 꼬매놨으니까 부딪히거나 그러면 다시 터질까봐.
아, 근데 이 깡물면 안 되지.
네.
그 마우스피스 한 개,
아, 마우스피스.
한 개 사가지고.
<laughs>
아, 이길 수 있는데 어린애들은 좀 빨라가지고 패스로 이겨야 되는데 얘네들.
근데 충분히 빠르신데요?
야, 이거 잘 들어갔다 이거. 와, 이거 잘 들어갔다.
나도 애들이 공을 다 저렇게 찼어야 되는데 다 구석으로 착착착착 잘 쳤네요.
근데 공이 많이 미끄러울 줄 알았는데 그 땅이 많이 미끄럽진 않아 의외로. 저게 살얼음인가? 그래서 많이 막 갖다 줄 수가 없지. 우리 힘들지. 그치. 아니야, 아니야, 안 가도 돼. 안 가도 돼.
저 이제 다음 주 나오고 한 달 안 나요, 형.
너 어디 가냐? 영국, 미국 가?
제주도 가야죠.
한 달 살기?
네.
아씨, 야, 후기 알려줘라.
형도 가실라고요?
아니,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나도 한 달 살아봐야지.
<laughs>
원래 한 달 살려고 가는 거야, 제주도는. 가서. 너 뭐 차 끌고 가냐?
네.
배에 실어가지고?
네.
형님, 저 화장실
아, 오케이. 저기, 저기. 네. 아,
차를 지금 우리 2월 달에 바꾼다 그랬잖아요. 근데 갑자기 다음 주에 가져가도 된다길래.
출구를? 완전 빨리 됐네. 한 달 정도면은.
네. 아니, 사촌 형 차가 생각보다 빨리 나와서.
뭔데?
사촌 형은 GV80으로 바꾸고 저는 G70이요.
너는?
사촌 형이 타던 거.
아, 제 친구 좋다. 중고로 그거 받는 거야?
아, 사는 거예요.
사는 거야?
2,400만 원.
와, 야, 지불시공 2,400? 존나 잘 사는데?
G70, G70 2,400. 조그만한 거예요, 조그만한 거.
아니, 그거 얼마, 그거 몇 킬로?
43,000?
뭐야, 거의 새 거네. 1년도 안 됐네.
원래 타이어 갈아준다 그랬는데
한 1년 좀 넘었겠다. 4만 원 얼마면.
그거, 아, 근데 연식은 좀 됐어요. 2019년.
아, 운행을 잘 안 하는구나.
네. 그냥 회사 왔다 갔다만 하니까.
아. 야, 19년도 4만이면 그래도 거의 새 거다. 내 기준에 한 10만 이상부터가 좀 이제 부품 갈 게 생기는데.
근데 저도 요즘에 차를 그렇게 많이 안 타고 다녀서.
근데 나도 안 타. 기름값 아깝고 다 안 타.
저도 출퇴근용 축구할 때 말고는 거의 안 타고 다니니까.
근데 여행 가야지, 사면은.
제주도 가져가야죠.
사면은 여행 가야지. 아씨. <laughs> 생각은 좋았어, 방금.
가나요, 트래핑이. 야, 이걸 살리네. 싸다 뛴다. 아, 나이스.
어우.
야, 팬텀이 부드러워 아주 그냥. 어우, 쟤네 아프겠다.
아프겠다. 오늘 공도 개딱딱하던데?
<laughs> 아, 이거는 좀 말랑해. 저거 말랑해 생각보다.
또 드론 소리인데?
드론 켜놨는데? 뭐 꺼지겠지 알아서. 인성이다. 잡고, 아, 저 다치겠다 쟤. 중원이 밀리면 안 될 텐데 얘네한테는.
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어수선한 것 같아요 지금.
패스가 안 돌잖아 잘.
그것도 그렇고 시작하기 전부터 막 한해 만해 막 이런 거 얘기하다가.
아, 그래? 이게 눈 때문에?
예.
근데 막상 뛰어보면은 그렇게 공이 안 굴러가지도 않고 뭐 나쁘지도 않아.
오.
이야, 사이드 주나? 아, 좋아. 얘네는 올릴 것 같아. 올릴 것 같아. 야, 안 올리네 잘. 아이, 수비. 아, 수비가 조금 패스가 불안불안해요. 잭가 불안불안해요.
태라 형 어디 갔어요?
해랑이 그 일 때문에 못 오는 거지. 그 뭐 다친 건 아니고.
아.
준비해야 될 게 갑자기 좀 많아져가지고. 벌려줘야지. 지금 빨리 벌려줘야 되는데. 지금 다들 약간 몸이 얼은 것 같아. 움직임이. 트래핑. 오우, 승호야? 성현이? 어우, 좋았다, 트래핑.
그게 반대편 가면 안 보여.
잘 안 보여요.
어이, 뭐야. 기태형이 센터백이네. 미드로 아까 든 줄 알았더니. 미드 아니, 미드잖아. 아, 그 라볼피 하나 그거 하는 거야? 아. <laughs>
오.
빠르나? 아.
까비.
오, 나이스. 오. 안으로, 안으로. Cutback. 어우, 쟤 왼발도 잘 때리네.
아우,
인성이 왼발도 잘 때리네. 방금 왼발이었던 것 같은데? 와.
잘한다.
아, 이수야? 어쩐지. 씨. 승우랑 또 헷갈렸어. 왼쪽 러닝? 야. 노업인데. 아. 노업인데 끝까지 해야지. 끝까지 하지. 오우. 머리 맞았어. 런! 런! 인성이 런! 아, 까비. 쟤. 근데 나도 저렇게 하는 애들은 발로 차.
가는데 발 집어넣는 애들이요?
어.
저거는
희수가 제가 저 발 뻗게 만드는 드리블이야. <laughs> 발 뻗게 만들어. 아마추어는 저거 발 파울할 수밖에 없지.
인성이 몸이 약한 편도 아니잖아요.
그치. 근데 괜히 승부욕 심한 애들 보면 저렇게 지나갈 때 좀 열받아서 발이 떴는 애들이 있어. 일단 나.
전 몸으로 갖다 미는데.
일단 나. 뚫고 가는 게 너무 자존심 상해서.
저는 발 뻗으면은 어차피 제껴져가지고 저는 그냥 <laughs> 몸으로 갖다 부딪혀요. 짜증나면. <laughs>
근데 몸으로 부딪힌 게 나아. 차라리. 발로 하면 그 걸려서 다치잖아. 몸 싸우면 되니까 몸이 나아. 몸 파울이 아니야 그거.
아이고.
그렇지.
이 사람 몸이 좀 무거워 보이네. 저번에 아프다 그러더니.
아, 얘가 지금 그 사리고 있어. 다쳐서 그런지. 이거 안 움직여줘. 한 명이 딱 움직여줘야 공간이 나오는데 가만히 있어봤자. 오, 그거 잘 막는데 근데?
지금 왜 공이 다 가운데로 가는데요, 그리고? <laughs>
아유, 뭐 저 정도면 뭐 좋은 선방이야.
자석 붙여놨나? <laughs> 공이 다 가운데로 가냐?
잘 막고 막아줄 것도 못 막는 경우가 많거든. 저런 거 막아주려고만 시키는 거지 뭐.
아유. 안 물었어, 안 물었어!
플레이 플레이 플레이. 아, 이거 공간으로 갔어야 되는데 아깝다. 아, 인성이가 선배야? 아씨, 애기가 애기한테. <laughs> 귀엽다, 귀여워.
인성이가 00년생인가 99년, 00.
어, 빠르다. 올리나?
00이면은 27. 그렇게 애기까지는 아니네요.
27? 나한테는 근데 27도 진짜 갓난 애기다. 어드밴? 어드밴? 아, 파울 줘도 되지.
제가 29.
너도 이제 갓 기저귀 벗은 거지. 너도.
저 29.
<laughs> 29.
<laughs>
생일 안 지났으면 29. 28이지 그럼.
네, 근데 저 어차피 다음 주 생일이어서 이제 29 돼요.
아, 일주일 동안 여덟을 즐겨.
<laughs> 다음 주, 이번 주 목요일이구나. <laughs> 9일.
상호 너 땐 빠른 없어졌지?
저 때 있었죠.
너까지 있었나? 너네까지.
빠른 00까지 있어요.
00?
네.
아, 많이 있네. 오래 있었네. 끝까지.
빠른 00까지 있을 거예요. 빠른 00인가 01까지 있고 그 뒤로 빠른 없어요.
야, 저번 주에 태어난 애들 44학번이다. 씨.
44학번이요?
<laughs> 저번 주 태어난 애들 대학 그대로 가면 44학번이다.
<laughs>
씨.
제가 16학번인데.
<laughs> 44학번이야. 오, 나이스 패스. 인생이 벌리고 이제 안으로 가져야지. 오, 뭐야.
우와! 우와! 뚝 떨어지는 거 봐.
근데 이건 스나이퍼 아니야 거의? 그냥.
저 사람 아프겠다.
이건 스나이퍼인데?
팔 아프겠다. 팔 아픈 거보다 잡고 있다.
아, 제대로 얹혔는데. 저런 게 약간 방향만 살짝만 이거
그래서 조금 살짝만 임팩트 달아요. 가다가 휘잖아요. <laughs>
우로 0.1 크링크 딱 그 정도. 쟤는 눈 그냥 땅 떠가지고
가서 조용히 하라 그럴까요?
저러고 놀 때니까. 인성이. 아, 아, 이렇게 수비 미스 조심. 과연 혁준은! 혁준은!
어우.
어우, 좋아. 어깨 잘 넣었어. 진짜 잘 넣었어.
기태형 왜 왔어?
혁준, 어우, 나이스. 아, 이거 수비 너무 잘했어, 이거.
아우, 나이스 좋아. 오!
오, 뭐야. 승환!
오!
와.
부스케츠, 부스케츠.
야, 야. 야, 이건 찍길 잘했다. 이거 나중에 갠톡으로 보내줘라, 이거는. 이런 건 갠톡으로 보내줘라. 야. 아니, 이 맛에 찍긴 하다. 아, 수비 드리블. 아, 좋았다, 방금.
형이 저번 주에 안 나왔었죠?
아, 저번 주 여행 가서 못 나왔어. 아, 독감, 독감.
아, 맞다.
야, A형 독감 큰일 나.
개 아프다면서요?
걸리지 마.
개 아프다면서요?
나 그냥 반차 쓰려다 휴가 썼어. 너무 아파서. 요번 거는 좀.
저 맨날 집에서 탱자탱자 놀고 있는데.
아, 나 집에서 놀다 걸린 것 같은 느낌인데.
<laughs> 저 이번 주 1월 제 12월까지 일하고 안 하고 있으니까.
어떻게 걸렸지? 아, 그래? 아, 웬만하면 사람들 많은데 지금은 가지 마. 아니면 주사 맞았냐, 예방 주사?
저요? 아니요.
아, 맞아. 맞는 게 낫지. 요번 거는.
아, 근데 저 그런 거 안 걸려요. 저 코로나도 한 번도 안 걸렸었어요.
아, 우리 회사도 좀 독감 많이 걸리더라고, 사람들이.
<laughs> 저 사랑니 빼고, 원래 사랑니 빼고 처음에 개 아파하잖아요.
어.
그래서 저도 원래 그냥 계속 집에 있을 예정이었고 금요일 날 뺐으니까. 근데 저녁에 멀쩡한 거예요.
아, 하긴.
나왔어요. 그래서 아, 술을 못 마시고 있죠.
너 사랑니 때문에 지금 술도 못 마실 거 아니야. 다행이네.
다른 건 다 하고 있는데 술을 안 마시고 있어요. 그래서 애들이 신기하던데, 사랑니 빼면은 원래 밖에 못 써돌아다니는데 너는 그냥 인간 자체가 강한 것 같다고.
어.
<laughs>
아, 요즘에 실밥 푸는데 그거 실 녹는 거 그런 것도 쓰지 않아?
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제 거는 그 실밥 풀어야 돼요.
그래? 아, 푸는 거는 뭐 그냥 가서 금방 푸니까. 근데 다음 주에 나오겠네. 아, 여행?
다음 주까지 나올 수 있어요.
까지?
다음 주까지 나오고 제가 그 다음 주 목요일 날 제주도 가니까.
아, 어. 아.
아, 진짜 목포까지 언제?
근데 제주도 갔다가도 그냥 주말 한번 올라올 수 있잖아. <laughs> 요즘에 제주도 얼마? 9만 원 하냐? 한 편도 하면은 9만 원 정도 할 것 같은데?
근데 그때 그때 좀 다르지 않을까요?
<laughs> 올라오기 힘들지.
평일에 올라오면 좀 싸겠죠?
근데 옛날에 제주도 되게 쌌을 때 주말마다 올라가서 노는 사람도 있었어.
저 옛날에 제주도 진짜 싸게 갔을 때 가는 비행기 15,000원에 간 적도 있어요.
어, 옛날 15,000원대 있었어, 진짜.
몇 시야?
아, 근데 요즘은 좀 비싸겠다. 아, 몰라. 또 요즘에 항공권 한번 봐야겠다.
아, 근데 아, 모르겠네요. 그 비행기 그 사고 때문에 사람들이 비행기 요즘 조금 조심하는 것 같아가지고.
사고 나서 그게 그러면은 좀 꺼림칙해, 탈 때.
괜히 찝찝하잖아요, 좀.
아, 배로 몇 시간이냐? 한 5시간?
네, 5시간이요.
5시간 가지.
여기서 목포까지 가는데 한 4시간 걸리고, 예, 근데 목포에서 또 배를 타야 돼가지고.
아, 그래? 나 일본 타고 배 타고 간 적, 일본 배 타고 간 적 있는데 그때 한 8시간인가 기억이 나는데 아까 수학여행으로 학교.
일본을 배 타고 왔어요? 좀 낭만인데 일본 배 타고 가는 거?
졸라 오래 걸리더라. 아, 근데 진짜 오래 걸리더라.
오프사이드 아닌데.
근데 8시간 타면은 내려도 이게 약간 흔들려. 진짜.
그 큰 배로 갔을 거 아니에요? 크루즈 이런 거.
아, 큰 배여도 큰 배여도. 아, 근데 이번 쿼터는 골이 안 나오네.
그러니까.
진짜 우리가 없으니까 재미가 없네. 좀 흔들어 줘야겠다.
제주도 배, 아 제주도란다. 일본 어디로 배 타고 갔어요?
우리 후쿠오카.
아, 후쿠오카는 또 가깝구나.
가깝지 거기는. 그나마 가깝지. 도쿄나 오사카는 못 가잖아.
그쵸.
배 타고 가면 차로도 거기는 한 8시간 넘게 들어가야 될걸? 거기 삿포로 가야지 겨울에.
삿포로가 겨울에 비행기 값이 비싸잖아요.
어, 한 40 하더라 50. 싼 걸로 가면 40?
삿포로가 물가가 좀 비싸대요. 그리고 시골이라서.
아 그래? 아. 야 저기 경주 가. 눈 쌓이면 거기도 이뻐.
<laughs>
저기 공주 이런 데 가면은 경비행기 체험할 수 있거든? 근데 가. 어, 끝났나?
아직 시간 좀 남았어요. 얼마 전에 스키장 갔다 왔는데 재밌던데.
어, 나 다음 주 가는데.
어디로 가세요?
나 곤지암.
곤지암. 주말에요?
어, 나 새벽 스키 탈지 그냥 오후 탈지 고민 중인데.
아, 주말에 사람 엄청 많아요.
일요일 그래서.
제가 그때 저 31일 저녁에 갔거든요.
어. 주말에?
31일 날 평일에 그 곤지암이요, 곤지암.
어디 갔어? 얼마나 갔어, 얼마?
거의 한 돈 10만 원 쓰고 왔죠.
아, 너 그거야. 리조트 아니면 그냥 갖다 먹은 거야?
그 갔다만 가까우니까 저 곤지암 저희 집에서 한 30분 가니까.
아, 나도 리조트 싸면은 빌릴까 하는데 한 4, 50 할 것 같아서.
이것도 비싸요, 곤지암. 한 주말
그 돈이면 그냥 여행 가지. <laughs>
스키장. 근데 곤지암 정도면 굳이 안 잡아도 돼요. 여기서도.
어, 그냥 차 타고 서울에서 가는 게 낫지.
예, 서울에서도 1시간이면 가니까.
음.
강남에서 1시간 안 걸릴걸요? 밤에 가면 40분이면 갈걸요?
그래서 나도 지금 새벽 스키 타면은 사람이 없으니까 새벽 스키를 빠르게 타고 오고 싶어서.
형 뭐 타세요? 보드 타세요? 스키 타세요?
나 스키 타려고 이번에. 보드 너무 다쳐.
힘들어요, 보드. <laughs> 저도 이번에 보드 타고 왔는데 4시간 탔는데 아 중간에 힘들어가지고 허벅지가 너무 아파요.
어, 다쳐, 다쳐. 리프트하고 너 뭐 빌렸어? 스키보?
빌렸죠?
빌려 그게 10만 원밖에 안 나와? 더 나올 텐데.
리프트 장비 스키에서 한 10만 원 썼어요.
진짜? 더 나올 텐데. 싸네. 그래 싸게 갔네. 거기 곤지암 안에 있는 걸로 빌린 거야? 아니면 밖에 있는 걸로?
밖에 있는 렌터샵. 근데 저는 그때 평일 요금이어서 조금 더 쌌을 거예요. 주말엔 조금 더 받을 거예요.
주말 존나 비싸.
가서 스키 타다 보니까 갑자기 사람들 박수 치길래 시간 봐서 보니까 12시 1월 1일.
너 뭐 오후 6시 그거야? 6시부터.
아니요, 곤지암은 그냥 시간권으로 끊어요. 4시간권, 6시간권 이렇게.
아, 그렇게?
제가 9시쯤 타기 시작해서 1시 좀 넘어서 나왔죠.
아, 나도 그러면 시간권 한 4시간권 끊어야겠다. 4시간만 타도 될 것 같은데?
맞아요. 4시간만 타도. 사람 많이 없을 때 3시간만 타도 힘들어요.
어, 꽁을 뽑아.
네.
줄 서는데도 지치고 이래서. 오, 찢었어.
아유.
아,
나 사랑니 멀쩡해서 저거 누웠다.
저거는 한번 날려면 저 정도만 나를 수 있지.
저 정도는 충분히 맞추죠.
어, 충분히 날 수 있지.
제가 저번에 오버헤드킥 봤잖아요.
아, 그러니까 너
골대 맞추긴 했지만. 어? 빵!
유연하더라.
그럼요. 그래도.
오,
하동이 공 미끄럽나 보다.
역주! 역주! 나 이거 압박해줘라, 이거는. 그렇지. 어이,
어우.
어이, 드로잉이야? 파울이야.
파울이야, 파울.
아, 승우 온거 아깝다. 오, 가네? 아, 이거 흘렸으면은 승우인데. 어? 이거는, 아씨, 존나 여유롭게. 아, 저게 코너킥 못 올리겠더라고. 웅덩이가 물이 고여있어가지고. 아, 그 성무 주는 거 아니었는데, 그때 원래.
그러다가 뺏겨서 골 먹혔죠.
어, 좀 미안하긴 한데, 저기는 못 올려, 저기는.
근데 저도 패스미스 잘못해서 하나 먹혔어요.
아, 그거는 상관없는데, 성무 아까 준 게 좀.
오.
아, 얘네 킥이 좋네, 근데. 쫙쫙 잘 가네. 오, 갔어? 아,
아, 이게 주변이 하얀색이어서 우리 팀도 잘 안 보이고 공도 잘 안 보이고.
반대편 가면 안 보여. 오, 기템 좋아. 오, 나이스. 걸린다. 혁주 올라가, 혁주 쭉 올라가, 쭉 올라가자. 오케이. 혁주, 혁주! 아, 왼쪽 가자. 왼쪽 가자.
승호? 오, 나이스다. <laughs> 쟤 지금 취하고 있는 상태일 텐데 지금 저거. 저 음주야 저거 드리블 치는 거.
우와, 희수 형이요?
어, <laughs> 지금 제 금토를 나랑 5시까지 술 마셔가지고 진짜.
아, 어제 형이랑 술 마셨어요? 강남에서요?
아니 우리 저기 강남하고 압구정. 근데 어제 회랑이도 끝나고 와가지고 회랑이도 같이 먹었어 이틀 연속. 원래 안 마시려고 하다가 김희수 또 헤어졌다고.
아, 희수 형 헤어졌어요?
어, 그래서 야, 둘 다 빠른데?
나이스.
둘 다 빠른데? 아, 성현이 진짜 빠르다, 쟤. 되나? 어, 이건 돌파다, 돌파다. 아, 아니 근데 슈팅이 안 나오네. 골까지 안 나와. 아, 지금 간격이 넓다 지금. 오, 뭐야, 뭐야, 왕십리선. 벌려줘, 벌려줘, 인성이. 오케이, 인성. 벌리고. 오, 뭐야, 뭐야.
어.
어, 갔어, 패스가.
그래, 결과가 중요한 거야.
야, 깔짝깔짝? 깔짝깔짝? 아, <laughs> 깔짝깔짝?
어, 잘 친다.
맛있게 치네. 저런 거는 어깨를 넣어야 돼. 야, 씨, 들어갔어?
네.
아, 씨. 골 안 나온다고 하니까 들어가네.
끝이야?
끝났어.